자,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할 텐데 지금 평행사변형 넓이 S를 구하래. 근데 얘는 지금 평행사변형을 보면 이 보조선 하나 그을까? 보조선 하나 그으면 삼각형 넓이가 두 군데가 두 개를 합해주는 거잖아. 그러면 S를 구하라 그러면 S는 일단 삼각형 넓이를 배웠으니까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AB의 sin X라고 배웠지. 그 상태에서 평행사변형이니까 밑에 하나 위에 하나 두 개 있으니까 두 배를 해줘. 그러면 AB의 sin X가 되지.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B sin X라고. 얘도 마찬가지로 sin X, 요 X는 AB의 끼인각이지. 얘가 끼인각이야. AB는 두 변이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sin X였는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B sin X라고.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줄 수 있다는 뜻이야. 오른쪽 그림은 두 변의 길이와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알 때야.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있고 그 각을 알고 있을 때. 그래서 얘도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볼게. 대각선과 평행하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 지금 대각선하고 평행하다고 치자. 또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 그러면 지금 노랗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생겼어. 노랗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생기는데 그 길이를 보면 요 길이가 B가 될 거고 요 길이가 A가 될 거고 요 끼인각 얘가 X야. 평행선에서 동위각이 같을 테니까. 그러면 이 그림에서 노란 사각형의 넓이는 AB의 sin X야. 근데 지금 질문은 노란 애를 물은 게 아니고 원래 있는 첫 번째 있는 그림을 물었잖아. 첫 번째 있는 그림은 걔 두 배, 그거의 절반이 되겠지. 왜냐하면 넓이를 구할 때 요 넓이랑 요 넓이랑 두 개 넓이가 같을 거야. 평행사변형이니까 두 대각선이 나눠졌으니까 마찬가지로 요 넓이와 이 넓이도 같아. 두 개 두 개 다 같으니까 안에 있는 하얀 사각형은 노란 애의 절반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S라는 거는 AB sin X에서 그거의 절반을 구해주자고. AB sin X가 바깥쪽에 있는 노란 사각형의 넓이야. 그래서 안쪽에 있는 하얀 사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sin X란 뜻이야. 그림 지워서 다시 원위치 시킬게. 봐, 지금 이 보이는 하얀 애 넓이는 2분의 1 AB sin X고 아까 내가 바깥쪽에서 만들었던 큰 애의 넓이는 AB sin X니까 기억할 거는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알 때는 S는 2분의 1 AB의 sin X란 뜻이야. 공식 두 개 다 기억해. 왼쪽 오른쪽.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S는 2분의 1 AB sin X다. 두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알 때 S는 2분의 1 AB의 sin X다. 해서 얘도 공식으로 기억을 해 둡시다.